제주문화인 홍보 프로젝트 탐나는 문화생활의 문효진입니다. 저는 오늘 멋진 그림들이 가득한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제주 모습 그대로를 그리는 강부언 화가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이 멋진 공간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공간을 너무 좋아해서 자주 오는데 이렇게 작가님하고 직접 인터뷰를 하게 되니까 너무 영광이에요.
예. 아니, 저도 아주 영광입니다.
네.
<laughs>
작가님의 이런 작품들이 지금 곳곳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예. 그렇죠.
어떻게 활동들을 해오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저는 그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냥 평생 그림만 그리고 살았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림 워낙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이제 물감 저 대주느라고 많이 혼났을 겁니다. <laughs> 어린 시절에 특히. <laughs>
제주에서 자랐고 또 서울에서도 공부하셨고 다시 이렇게 제주도에 오셨는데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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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 졸업할 즈음에 이활종 화백님이 저 스승님인데 저보고 제주도 가지 말고 몇 년만 더 있어라.
아, 네.
너 열심히 했으니까 분명히 몇 년 안에 소위 뜰 것 같다.
네, 네.
근데 저는 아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주도에 가면 그 내재적인 보물들이 묻혀 있다. 저는 그거를 캐러 가겠습니다. 아, 그래?
네.
가라. 그래 놓고 이제 좀 있으니까 한다는 말씀이 나도 갈게. 그래서 진짜 그 덕분에 한 1년 있다가 아마 오신 걸로 기억이 나네요.
작가님의 작품들을 보면 이제 제주 곳곳에 이런 공간들이 나와 있는데요.
예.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그 내재된 보석이라고 하신 게 과연 제주도 와서 작품 하시면서도 좀 충족이 되셨나요?
그쵸. 예. 처음엔 제가 그 실경 위주의 작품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완전한 추상도 아니고 반구상적인 작품을 많이 했었어요. 그죠? 뭔가 어떤 내용을 상징적으로 풀어내는, 예를 들어서 피카소의 게르니카처럼 뭔가 좀 뭔가 느끼지만 표현은 너무 잔혹하지 않은 그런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제주도 와서 살다 보니까 사실 제가 1990년대 90년에 재미일보 창간호 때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한 거의 6년 정도 그때 이제 제주도 이야기 역사, 이야기 제주 역사라는 제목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 근데 저는 그때 삽화를 그냥 대충대충 그리지 말고 작품으로 해보자.
네.
그래서 작품으로 해서 냈고 또 저도 좋았고 또 반응도 괜찮았던 기억이 나요. 그런 경험들이 아마 제가 지금 제주도 자연을 그대로 그려내는 그런 걸 하게 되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역사와 현장을 공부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일들을 하시면서 좀 책임감을 느끼기도 하셨겠어요.
그렇죠.
네. 전 작가님의 이렇게 그림들을 보다 보면 보통 작가들이 그리지 않는 이 오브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있는 그대로의 질감, 목판이라고 하나요? 그런 여러 소재 위에 그림을 그리셨어요.
<laughs> 아이고, 나 그 말 하다 보면 눈물 나는 일도 있고, 사실은 그 재밌는 우스갯소리도 되는 부분도 있는데, 제가 대학 시절 우리 특히 이제 아버지께서 저한테 용돈을 좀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 돈을 다 안 쓰고 거의 이제 술로 다 보내버렸던 시점이었었는데, 그리고 너무 많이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재료가 다 떨어진 거야. 그래서 쓰레기통 뒤지는 버릇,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 될 만한, 그러니까 보존성이 있는 한 그거는 될 수 있다고 해서 뭐 서울에 가서 남대문시장 다 뒤지고, 심지어 뭐 별의별 거 안 한 게 없어요. 그러다가 방학 때 이제 제주도에 이제 오게 왔더니 제 어머니가 참 뭘 안 버리세요. 집은 큰데 항상 좁아. 냉장고도 세 개로도 모자라. 항상 뭔가를 집어놔고 막 버리라고 제발 이렇게 해도 안 버리시는 분인데, 그때 한 켠에 그 도마가 거의 2m까지는 아니어도 한 줄로 이렇게 쌓였더라고. 근데 가만히 그날 보니까 아니다. 그걸 하나씩 다 꺼내봐가지고 봤더니 아, 이게 훌륭한 오브제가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맨 처음 그려가지고 서울에 그 개인전 할 때 그 작품만 나무에 내고 나머지는 다른 작품을 했는데 <laughs> 그 작품이 제일 먼저 팔렸어요. 다들 그것만 노리는 거나, 이거 뭐지? 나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으로 작업했는데. 그래서 그날부터 이제 계속 나무 작업한 게 벌써 30년이 넘었죠, 이게 진짜로.
아니, 저는 이렇게 작품들 보니까 제가 심지어 이 공간에 제 화장실을 가면 <laughs> 이 빨래판 있잖아요. 옛날 그 빨래판에도 그림을 그리셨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저희 어머니가 직접 쓰던 빨래판이에요. 그거 다 문드러져 가지고 그거 빨래 할 수가 없어. 그런 거는 버릴만 하잖아. 태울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그대로 다 놔둔 거야. 예.
그런 작품이 또 새로운 작품으로.
그러니까 어머니 덕분에 그 작품이 나온 거죠.
5월 하늘엔 휘바람이 분대요. 눈여겨둔 볕에 누우면 팔베개도 스르르르. 그대의 몸짓은 계절을 묘사해요. 자꾸만 나.
사실 대가들의 작품을 보면 실수에서 시작된 것들이 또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거기서 또 아주 새로운 모티브가 나올 때도 있죠.
네.
예.
어떤 시선이 전환이 되면서 새로운 시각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여러 작품들을 하시면서 지금의 작품들은 또 어떨지도 궁금해요.
예, 예, 예. 예. 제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작품은 이런 나무 작품보다는 특히 전문가들은 저 뒤에 있는 바람의 흔적, 소나무 숲의 그 바람을 표현하는 그런 작업들이 소위 기인생동 작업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저 작업할 때 신나요. 진짜 신나요. 그냥 내가 그냥 그림 그리는 사람은 되게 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작업 방식에 따라서. 저는 당연히 성질도 다혈질이고 그냥 그 성질대로 가는 거예요, 작품이.
네.
이 작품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아우라가 있느냐 없느냐도 참 중요한 거고, 뭐 제가 저 작품은 아우라가 있다 없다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 아우라가 있는 작품을 위해서 저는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걸 찾을 것이고, 지금 내가 해야 할 작업은 그 작업을 많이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앞으로 점점 이제 우리가 저도 이제 뭐 60이 넘은 지가 몇 년 되다 보니까 이제 과연 그림 그릴 수 있는 나이가 과연 얼마나 될까. 우리가 뭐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제가 뭐 80까지 과연 그림 그릴 수 있을까 하면 갑자기 막 오, 이게 뭐지? <laughs> 내가 앞으로 그릴 수 있는 시간이 십몇 년밖에 없을 것 같아. 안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아유 이거 아닌데 그럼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너무 큰 가르침이네요.
<laughs> 예.
<laughs> 자기만의 것을 갖는다라는 거는 정말 자산이잖아요, 예술가로서.
예. 그렇죠.
한 그림의 한 부분만 봐도 누구 건지 알게 된다면 그것만큼 그 사람만의 시그니처를 만든다는 건데, 정말 여러 해 동안 작품들을 해오시면서 인상에 남았던 전시회가 있거나 또 인상이 깊었던 어떤 관람객의 이야기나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전시를 사실 저는 전업작가로서 정말 위기의식을 한두 번 느낀 게 아니에요. 돈이죠, 돈, 결국은. 그때 당시 대관료만 2002년도니까 몇 년 전이요. 그러니까 예, 그때 딱 20년 전이네.
20년 전이네요.
그때 대관료만 1,200만 원이에요. 제 대관료만. 근데 그때 어떤 분이 콜렉하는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이 한꺼번에 그림을 1억 6천만 원어치 샀어. <laughs> 한 사람이. 오하, 이 하늘, 나 이거 <laughs> 죽는 방법은 없구나. 저는 진짜 그 전시가 나를 살렸어요, 진짜. 예. 그래서 내가 그림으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됐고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살았죠. 그리고 이제 와서는 이제 뭐 우리 가족도 있고 우리 또 손주들도 있고 또 전 행복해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또 내가 좋아하는 또 돌체 리트리버 우리 강아지인데 내 막내 아들 걔도 있고.
난 너를 방울방울해 사과 사과 햇살 받으며 너와 키위 키위 웃고 싶어. 살구 살구 고양이 돌아오는 소리 들리니.
이제 어떻게 보면 매일 전시회가 열리는 거잖아요, 이 공간에서요.
네.
특별히 저는 이 전시 공간 앞에 보면 굉장히 큰 작품이 있잖아요.
예.
피카소의 게르니카라고 할 수 있죠.
게르니카. 피카소 게르니카 작품을 언제 봤느냐? 고등학교 때 처음 봤는데 완전히 그 전율을 느꼈어요, 그때. 그냥 이만한 책자에 나온 이만큼 나온 걸 봤는데 그때 뭐 컴퓨터가 뭐 있나 뭐가 있나 그냥 이만한 거밖에 없었죠. 오, 야, 이거 너무 대단하다. 어찌됐든 그 게르니카를 왜 했을까? 왜 강부언 그림으로 왜 벽화를 하지? 왜 저걸 했느냐? 저는 그게 당당한 의의가 있습니다. 뭐냐면 요 우리 명도암 바로 위에 보면 4.3 평화공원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 4.3과 피카소의 게르니카 4.3하고 여기는 아주 평행이론처럼 비슷한 내용을 갖고 있어요. 이제는 4.3을 얘기할 때 안 좋은 기억으로만 가지 말고 이제는 진정 화해하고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돼야 되지 않겠나.
뭐 특별한 4.3에 대한
저도 좀 우리 큰아버지가 4.3 때 돌아가셨거든요.
네.
그 억울하게 군인총에 돌아가셨는데.
아주 상징적인 공간에 또 상징적인 작품을 한 땀 한 땀 화폭에 담으셨는데 그 의미가 이 공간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곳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laughs> 아이고, 갑자기. <laughs> 예.
저희 공간에 대한 얘기하면서 작가님의 이제 삶과 또 작품 얘기를 했는데요.
예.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 이거, 예, 예.
네. 우리 5월의 소식도 전해야 되겠죠? 소식남 고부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탐나는 문화생활! 제주문화예술계의 소식을 전하는 남자 소식남 고부장입니다. 이번 주말 즐길 수 있는 전시와 공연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제주에서 활동하는 화가 고경남의 개인전 바람곧 길 위에서 놀다가 제주 복합문화공간인 공간 오름에서 5월 20일까지 열립니다. 길 위에서 만나는 자연을 고경남 작가만의 표현으로 탄생시킨 작품을 보며 사색에 잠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름답고 신비로운 바닷속 인어공주 이야기가 뮤지컬로 찾아왔습니다. 5월 21일에서 22일 이틀 동안 제주 한라아트홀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바닷속으로 풍덩 빠지는 느낌을 선사한 뮤지컬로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알아두면 유익한 제주 문화예술계의 소식. 이번 주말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전시회 나들이로 기억에 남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소식남 고부장이었습니다.
네, 이번 주도 풍성한 문학의 소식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러서 <laughs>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laughs> 예. 네, 예.
선생님, 이렇게 출연해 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셨을까요?
그냥 항상 편한 대로 우리가 항상 제가 얘기하는 인위적이지 않는 자연스러움, 그냥 자연스럽게 촬영하면 되겠지 않겠나 싶어서 편하게 나왔습니다.
네. 올해 또 준비하시는 소식들이 또 있잖아요.
네.
어떤 전시 소식이 또 있으실까요?
제가 건물 짓고 몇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밖에서 하는 전시를 여기서는 많이 했지만 외국 전시도 못했고 서울 전시도 못했고 앞으로는 이제 터키, 스위스, 서울 등등 이제 미국 전시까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이제 그거 하려면 진짜 작업 매일매일 해도 매일 하고 있는데도 낮에는 제가 작업 안 해요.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4시 반부터 다 정확히 2시간 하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낮에도 해야 돼. <laughs> 또 그 즐거운 시간이니까 저한테는 괴로움은 없어요. 저는 작업할 때 너무 좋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스스로 제가 만족을 하고 살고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탐나는 문화생활은 강부언 작가님과 함께 했는데요. 제주의 풍경 속에 담긴 삶만큼 제주의 모습도 아름답게 담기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